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군사 기술과 전투기 리뷰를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UK Auto Garage 는 세계 각국의 첨단 무기 체계, 전투 장비, 방위 기술을 깊이 있게 분석하며 시청자들에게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현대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기술과 장비들을 전문적으로 다루며 사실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선양 J 삼십오 A는 중국의 차세대 스텔스 함재기로 항공모함 운용을 위해 개발된 첨단 전투기입니다. J 삼십오 A는 중국 항공산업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기종으로 이미 실전 배치를 앞두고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공군과 해군의 복합 운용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으며 함상 이착륙 능력과 스텔스 성능을 동시에 구현한 점이 특징입니다. 외형적으로 J 삼십오 A는 매끄러운 쌍발 엔진 설계와 V자형 수직미, 그리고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한 공기역학적 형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적 레이더망을 회피하며 장거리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기체 표면에 특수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전파 반사율을 크게 줄였습니다. 성능 면에서 J 삼십오 A는 첨단 AESA 레이더를 탑재하여 장거리 표적 탐지와 추적 능력을 확보했으며 최신 전자전 장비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전장에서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무장 탑재 능력은 뛰어나 공대공, 공대지, 대함미사일뿐만 아니라 정밀 유도 폭탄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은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 무기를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필요시 외부 장착을 통해 무장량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동력 부분에서는 최신형 터보팬 엔진 이 기를 장착하여 고속 비행과 장거리 작전이 가능합니다. 초음속 순항 능력과 높은 기동성을 바탕으로 공중전과 대지 타격 임무 모두의 강점을 보입니다. 함재기 특성상 강화된 랜딩 기어와 테일훅이 장착되어 있으며 단거리 이착륙 성능이 향상되어 항모 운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에이치엠디에스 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고성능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다양한 센서에서 수집된 정보를 통합, 직관적으로 표시함으로써 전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임무 보조 시스템도 탑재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전술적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J 삼십오 A 개발 배경에는 중국 해군 항공전력의 현대화라는 전략적 목표가 있습니다. 항모 전단의 작전 반경을 넓히고 적 항공전력을 제압하며 해상 및 육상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J 삼십오 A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중국이 향후 해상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제적으로 J 삼십오 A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 씨, 러시아의 에스유 오십칠 케이와 비교되며 스텔스 성능과 함재기 운용 능력 측면에서 경쟁력을 갖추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경쟁력과 중국의 대규모 생산 능력은 해외 수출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향후 동맹국이나 전략적 파트너 국가들에게 공급될 경우 지역 군사 균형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J 삼십오 A는 단순한 함재기를 넘어 첨단 기술과 전략적 가치가 결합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스텔스 성능, 다양한 무장 운용 능력, 뛰어난 기동성과 항모 운용 적합성은 향후 수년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군사 환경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앞으로도 UK Auto Garage에서는 J 삼십오 A와 같은 차세대 전투기뿐만 아니라 최신 군사 장비와 방위 기술에 대한 심층 분석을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